김용빈 씨.
자, 행사가 행사. 행사가 행사.
아, 용빈 씨 나오는구나.
그가 온다.
김용빈 씨 무대로 모시겠습니다.
아, 가수인데 부끄러움이 너무 많아.
어머, 잘생겼어. 진짜.
물광이야, 물광 피부가. 물광 피부야.
진짜 꽃미남이시다.
본인 소개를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어느덧 데뷔 21년 차 현역부 최고참 김용빈입니다.
데뷔 21년 차입니다.
네.
네.
21년 차?
21년이요?
우리보다.
그러니까.
애들 20살인데.
21년 차 트롯 가수인데.